예, 안녕하십니까. 부산 관광버스투어의 이 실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오래간만에 카메라를 잡았는데요. 지금 저희 같이 일하시는 그 기사님이 드디어 2019년식 현대 유니버스를 받아서 오셨네요. 그래서 여기 계시는 기사님한테 제가 양해 구하고 제가 리뷰를 해도 되겠냐고 해서 제가 허락을 받고 제가 지금 이렇게 리뷰를 해드립니다. 지금 이 차는 2019년식 현대 유니버스 차입니다. 예, 신차예요, 신차. 45인승 차고요. 예, 일단 좌석은 지금 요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예, 실내 구조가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역시 관광버스라서 퀄리티는 좀 있네요. 제가 다른 분 제가 리뷰를 할 때 제 영상을 많이 봤는데 다른 분의 리뷰에서도 이렇게 리무진식 버스를 제가 봤어요. 근데 이 차는 일반 45인석 차입니다. 예, 일반 45인석 차고요. 아무래도 관광버스다 보니까 이렇게 아직까지 뭐 커튼이라든지 그런 거는 아직 뭐 설치가 아직 되지는 아직 않았고, 이렇게 지금 선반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선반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LED식으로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예, 제가 봐도 좀 퀄리티가 좀 좋네요. 예, 그리고 이렇게 지금 위에 지금 뭐 상단을 보게 지금 되면요, 이렇게 지금 시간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 켜게 되면 지금 실내 온도가 지금 표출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안전벨트 착용 여부, 이렇게 지금 깜빡이 등이 지금 깜빡 깜빡 지금 하고 있죠. 예. 그리고 운전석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차는 오토가 아닙니다. 오토 미션이 아직 아니에요. 예. 요 차가 지금 미션이 지금 6단 미션까지 지금 돼 있는데요. 예, 수동 미션입니다. 수동 미션. 예, 보통은 다른 차들은 요쪽에, 예, 요쪽에 보면 이제 기아가, 예, 기아 미션이 요쪽에 지금 설치가 돼 있는데, 요쪽에 지금 설치가 안 돼 있고, 예, 요렇게 운전석, 예, 오른쪽 편에, 예, 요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사이드, 예, 사이드가 지금 요렇게 지금 있고요. 예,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운전자를 위해서 많이, 예, 이렇게 지금 편의성이 지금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지금 스위치를 지금 봤을 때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현대 유니버스는 이쪽 편에 보면 단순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다양하게 지금 스위치가 지금 많이 이렇게 지금 표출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속도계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속도계도 이렇게 딱 보시면 기존에 이렇게 현대 유니버스 보면 이렇게 좀 단순한데 요거는 LED로 지금 표출이 되기 때문에 눈에 피로감이 좀 덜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오디오 이제 넣는 공간이고요. 예, 그 다음에 에어컨 바람 조절하는 스위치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문 닫고 열고, 그 다음에 화물칸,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요 보시면, 이게 뭐냐면 차선 이탈의 장치입니다. 차선 이탈되게 되면 삐삐삐 울려요. 예, 그래서 차선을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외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신차다 보니까 지금 외부가 이렇게 지금 본래 기존의 현대 유니버스는 요쪽에 보시면 그냥 둥그렇게 지금 돼 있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좌우측, 좌우측에 보면 LED 깜빡이로 지금 돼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 지금 보시면 상당히 지금 디자인이 매끄럽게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등, 안개등도 지금 요렇게 지금 예쁘게 지금 잘 나와 있고요. 아직 이게 신차다 보니까 이게 지금 아직까지 업체 이름이 아직 새겨지지 아직 않았는데요. 그리고 제가 업체 이름이 <laughs> 지금 여기 지금 간접 PPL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제 업체 이름을 제가 잠깐 가리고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휠, 바퀴 휠이죠. 예, 바퀴 휠도 기존에 이제 신차다 보니까 깔끔하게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유로6 엔진이기 때문에 요소수를 필히 태워야 됩니다. 그래야지 차가 출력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요거를 이렇게 열게 되면, 요쪽에 넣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지금, 짐칸입니다. 짐칸이 하나, 두 개, 세 개가 돼 있어요. 다른 차들은 두 개가 돼 있는데 요렇게 지금 좌우측으로 두 개 돼 있는데 요거는 지금 하나가 요래 더 돼 있어 가지고, 승객들의 편의를 되게 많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뒤쪽 자동차 휠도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예. 그 다음에 차량 뒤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지금 요렇게 지금 깜빡이 지금 돼 있죠. 예, 깜빡이 지금 돼 있고요. 요것도 기존에 보면, 예, 저기 보이는 지금 저 차가 제가 운행한 차입니다. 저거는 약간 좀 둥글납작한 그런 느낌인데, 요거 신차는 지금 요렇게 지금 돼 있어요. 예. 아, 상당히 이쁩니다. 제가 봐도요. 예. 업체 이름은, <laughs> 예, 업체 이름은 제가 간접 PPL 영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예, 여기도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예, 상당히 이쁘죠? 예, 뒤태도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쪽도 역시나 짐칸이, 예, 3개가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예, 짐칸이, 예, 하나, 아우, 예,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돼 있어요. 예, 네 개가 돼 있고, 상당히, 예, 승객을, 예, 많이, 예, 고려를 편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출입구입니다. 출입구. 예, 출입구 보시면 이제 현대 유니버스도 본래 기아 그랜버드 계열 자체가 12.5m 장축인데 요것도, 예, 12.5m입니다. 예, 12.5m 장축이에요. 예, 이제 기아 그랜버드도 이제 약간 위기가 좀 온 것 같습니다. 사실. 예, 사실 온 것 같고요. 이거 제가 직접 운전해보지 않았는데, 기사님한테 요거 운전하시면서 요 승차감이 어떻는지, 혹시 인터뷰 잠깐 혹시 하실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예, 제가 인터뷰를, 예, 제가 잠깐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 기사 혹시 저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인터뷰? 아, 예. 예. 아, 기사님께서 인터뷰는 안 하신다고요? 일단은 뭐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승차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고요. 2019년식 현대 유니버스, 예, 12.5m 장축, 예, 신차 리뷰였습니다. 이상, 예, 부산 관광버스 투어 이실장이었고요. 제 리뷰 보시기 전에, 예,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리뷰에서 요 끝내도록 하고요. 예, 다음 리뷰에서, 예, 좀 더 다양하고, 예, 그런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